인 영은.
저는 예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라이즈예요. <laughs> 나의 본연의 모습을 다 보여주겠다.
닭 점수 까먹는.
아, 내가 지금 총리도 모르는데 뭐. <laughs> 오케이.
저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까지.
댓글 알림 설정?
<laughs>
<laughs> 자, 이제 먹거리 쟁취예요. 먹거리 쟁취. 자, 감독님과의 도파민 터지는 정신줄 퀴즈쇼가 나갈 겁니다. 자, 뇌는 쉰다. 근데 몸은 고생한다. 2부 정신줄 퀴즈쇼는요, 여러분 모르면 무조건 몸으로 때우는 여러분들의 도파민을 책임지는 시간입니다.
이번에도 또 그냥 거저드리는 문제예요.
네.
이제 어느 정도 눈치챘죠? 이런 멘트 나오면 좀 어려운 거.
네.
자, 성공이 최종적인 것은 아니며 실패가 치명적인 것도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용기다. 라는 말을 통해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과정을 중시하는 태도를 강조한 영국의 총리는 누구일까요?
영국에 총리도 있어요?
어머.
영국은 총리제입니다. 총리제.
아, 또 뭘 또 처음 알았네.
홍길동전 바로 닭 점수 까먹는.
아, 내가
아니 이런 상식을 퀴즈를 낼 줄 알았으면 미리 사전에 고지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공부를 했죠. 이게 하면 해. 하면은 맞춰. 근데 제가 영국 총리 그런 말은 좋았어요. 앞에 솔직히.
음.
그런 말은 제가 이렇게 뭐 단어 노트북에 쓸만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laughs> 총리 누구세요?
2차 세계대전 때 유명했던 총리인데
아이, 또 2차 세계대전 그때까지 내려가요? 아, 지금 총리도 모르는데 뭐.
성함이 뭡니까?
윈스턴 처칠.
아, 알지.
언니 알아?
처칠님.
뭐 잘생겼어, 철치님? 아니야?
아, 처칠님 초등학교 때 좀 많이 봤는데, 이름.
아, 진짜?
성인 되고 나서 딱 끊었지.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 맛있겠다.
근데 이거 맨손에 먹어요?
꼬리를 자꾸.
<laughs> 꼬리로?
우와, 근데 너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나 배고팠는데. 음! 맛있는데? 근데 사실 아까 나 그 빨간 거 소스 먹었잖아요. 얼얼해, 입술이.
맵네.
음.
맵네, 맵기는. 아, 철칠, 오케이. 자, 정신을 차리고 보면서, 오케이.
아, 근데 맞추고 싶은데. <laughs> 너무 자존심 상해.
와, 나 이거 맞춰야 되는데. 나 이거 고추 못 먹는데, 내가. 캡사이신은 먹는데, 고추 못 먹는데. 와, 오늘 오디오에서 가장 많은 거. <laughs> 가시죠. 상식인가요?
이제 또 이제 거저주는 문제를 하겠죠.
근데 세상 살아가는 데는 그게 다 필요가 없어.
이제 난 속지 않아.
이거는 먼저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우선순위를 주어지고요. 한 명씩 돌아가면서 답을 맞추면 됩니다. 순서가 객관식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아, 예, 예.
빛이 1초에 이동하는 거리는 1번 3만 킬로, 2번 30만 킬로,
네.
나 이거 배웠는데.
3번 50만 킬로, 4번 300만 킬로. 자, 가위바위보에서 먼저 우선순위를 정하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진 4번.
0은 2번.
영은 정답.
왜냐면 나 이거 배웠거든. 나 이거 최근에 그 유튜브에서 우주 그 관련된 거 보다가.
그렇구나. 언니, 그거 있잖아요. 제가 또 공대 출신으로서.
아, 공대 출신이라고요?
<laughs>
이게 까도 까도 뭐가 되게 대단한 게 공대 출신이라고요?
공대인데! 빛이 그렇게 빨랐어. 그렇게, 그래? 그 정도밖에 안 가?
와, 나 최근에 배우고 너 이렇게 써먹을 줄 몰랐어. 진짜 장하다. 잘 때 듣고 자길 잘했어.
그래, 우주에 관심이 없어. 아, 나 지구과학 했는데.
그럼 이제
아니, 아직도 지금 매운데. 가자. 그래.
와, 이거 맛있겠다.
일단 향 맡아보면 알거든요.
전 이거 먹나요?
네.
유후! 짠!
짠.
맛있게 먹겠습니다. 내가 떡볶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문제 맞추고 먹는 떡볶이는 음!
오!
괜찮으세요? 음!
오! 이제 땀 폭발, 눈물 폭발, 콧물 폭발. 아, 여긴 광고 찍고, 누구는?
어머머머.
어머, 어머.
너무 맛있어.
저는 울러 가보겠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무식도 없고, 아픔도 없고.
마지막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먹고.
그렇다고 합니다. 빛이.
30만 킬로. 빚은 30만 킬로. 빚은이래. 빚은.